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. I just wanted to. 저 이번 강에서는요, 정말 최고로 유용한 표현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내 생각에는 이라면서 나의 의견, 나의 주장을 할 땐 우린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? 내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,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생각엔 무엇인 것 같아 라면서 내 의견을 전달할 때는요, 여러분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I think. 내 생각엔 무엇인 것 같아. I think. 내 생각엔 무엇인 것 같아. 뭐라고 할 수 있다고요? I think. 내 생각엔 그건 비싼 것 같아. 여러분, 우리 그것 이렇게 얘기해 줄까요? It, 비싼 상태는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. Expensive. 근데 우린 비싼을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? 비싸다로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 무엇을 낀다? be를 낀다 했어요. 근데 여러분, it이 있기 때문에 be가 그대로 오면 안 돼요. It에 어울리는 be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It is expensive. It's expensive. 그건 비싸. It's expensive. I think it's expensive. 내 생각엔 그건 비싼 것 같아. I think it's expensive. 내 생각엔 그거 쉬울 것 같아. 자, 이번엔요, 여러분 딱 보니까요, 쉬울 것이다 라고 하네요. 다시 말해서 지금 쉬운지 안 쉬운지 모르는데요, 미래에 쉬울 것 같대요. 우리 미래 얘기를 할 때는요, 이 단어를 꼭 쓰시면 됩니다. Will. 그것은 미래에 무엇일 거야? It will. 어떨 거예요? 쉽다일 거예요. It will be easy. I think it will be easy. 내 생각엔 그거 쉬울 것 같아. I think it will be easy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. 난 널 사랑해. I love you. I think I love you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.
I think I love you. 내 생각에 우리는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우리는 무엇 할 필요가 있어요? We need to. 무엇을 할 필요? 얘기할 필요. 여러분 얘기하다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? Talk. 우리는 얘기할 필요가 있어. We need to talk. I think we need to talk. 내 생각에 우리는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I think we need to talk. 내 생각에 그거 싼 것 같아. 그것은 싸다. It is cheap. It's cheap. 내 생각에 그거 싼 것 같아. I think it's cheap. I think it's cheap. 내 생각엔 그거 좋은 것 같아. 좋은 이렇게 얘기할까요? Good. 좋아요. 그것은 좋다. 좋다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 is 챙겨갑니다. It is good. It's good. 내 생각엔 그거 좋은 것 같아. I think it's good. I think it's good. 내 생각에 그거 어려울 것 같아. 어려운 상태는 hard. 그것은 미래에 어려울 것 같아요. It will be hard. It will be hard. 내 생각에 그거 어려울 것 같아. I think it will be hard. I think it will be hard. 내 생각엔 그거 까다로울 것 같아요. 까다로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Tricky. 그것은 미래에 까다로울 것이다. 뭐라고 할까요? It will be tricky. It will be tricky.
내 생각엔 그거 까다로울 것 같아요. I think it will be tricky. I think it will be tricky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그리워하는 것 같아. 나는 너를 그리워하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I miss you. I miss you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그리워하는 것 같아. I think I miss you. I think I miss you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좋아하는 것 같아. 나는 너를 좋아해. 이렇게 얘기해 줄까요? I like you. I like you. 내 생각에 나는 너를 좋아하는 것 같아. I think I like you. I think I like you. 내 생각에 우리는 떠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우리는 무엇 할 필요가 있다. We need to. 우린 떠날 필요가 있다. We need to leave. We need to leave. 내 생각에 우리는 떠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I think we need to leave. I think we need to leave. 우리는 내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디서 내려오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Get off. 우리 내려야 돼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. We need to get off. We need to get off. 우리는 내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I think we need to get off. I think we need to get off.
Maybe she loved him too much.
I think you're right.
Maybe she loved him too much.
I think you're right.
Maybe she loved him too much.
I think you're right.
Talk. Cheap. Miss. Tricky. I think it's expensive. I think I like you. I think we need to leave. I think it's good.